골든타임은 불이 나거나 환자가 발생하는 등 긴급 상황에서 오 분 안에 현장에 도착해 초동 대처와 응급 환자의 소생률을 높이기 위한 활동을 의미합니다. 신속하게 현장을 도착하기 위해서는 빠른 신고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정확한 장소 전달도 필요합니다. 전북 소방본부가 전북 일일구 안전체험관을 방문하는 체험객 육백 명을 대상으로 상황별 올바른 신고 요령에 대한 설문을 실시한 결과 초등 칠 퍼센트, 중등 이십칠 퍼센트, 성인 삼십팔 퍼센트만이 정확한 신고를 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보통 오셔서 교육을 할 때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정확한 신고에 대해서 모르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게 머릿속으로 알고 있다 보니까 막상 사고를 당했을 때 당황해서 그거를 실생활에 적용하지 못하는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이 위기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자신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승강기 번호를 알려준다거나 이 전신주 번호, 특히 이 여덟 자리, 위험 바로 밑에 있는 여덟 자리의 숫자를 알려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고, 특히 이 사내에서 볼 수 있을 때는 이 국가 지정 번호인 다목적 위치 표지판의 위치를 알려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고속도로 시점 표지판은 이 내가 가고 있는 방향 쪽으로 삼십오 점 사 킬로미터 이 위치 숫자를 알려주는 것이 이 소방관들에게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알려줄 수 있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전북 일일구 안전체험관에서 전국 유일 상황별 신고 요령을 체득할 수 있는 하트 시그널 체험 교육을 교육받을 수 있습니다. 하트 시그널이란 다양한 재난 상황을 부여하고 상황별로 자신의 위치를 일일구 종합상황실에 신고하는 체험을 통한 교육과정 프로그램입니다.
일단 지금 체험들은 거의 재난 대응에 대한 그런 체험을 위주로 하고 있는데, 이 하트 시그널은 재난이 발생된 시점, 어, 시점으로부터의 그런 어, 대응을 할 수 있는 체험으로 전국 최초로 시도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체험은 십이월까지 저희가 완공을 어, 목표로 두고 있고요. 어, 크게는 우리 전 국민이 모두 이 체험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또 앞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북 소방본부는 연말까지 일일구 종합상황실 실물체험장과 브이알을 활용한 상황별 체험장을 개발할 방침입니다. 정확한 신고 요령을 미리 배워 응급 상황에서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종호입니다.